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 신문사설 비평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한미동맹 관련된 사설입니다. 중앙일보는 트럼프 방한 동맹 다지고 한 목소리 낼 계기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지이십 폐막, 추락한 한국 위상 확인, 삼십 일 한미정상회담이 중대 분수령, 일치된 대북 전략으로 돌파구 열길 바란다. 동아일보는 미중 패권 경쟁에 낀 한국, 미루고 피하는 외교로는 안 된다. 한국경제신문은 미중 가운데 선택해야 하는 상황이 오면 어쩔 건가. 매일경제신문은 트럼프가 동맹 이름으로 한국에 내밀 청구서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지난해 방위분담금 팔 점 이 퍼센트나 오른 일조 삼백팔십구억 원이었다. 트럼프 취임 후 삼성, 에스케이, 롯데 등 국내 기업의 사십조 원 가까운 대미 투자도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에 종속돼 있는 한 미중 패권 경쟁에서도 중립적 위치에 서기가 어렵습니다. 한미동맹은 엄청난 비용 부담을 초래합니다. 방위비 실제 직간접 비용을 포함하면 오조 원 수준이죠. 미국 무기 수입도 일 위 국가입니다. 최근에는 노골적인 대미 투자 압박까지 받고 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 돌파구를 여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부담만 늘어날 것입니다. 미국이 명령하고 한국이 복종하는 종속적 한미동맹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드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산불로 주권까지 내줬는데 사드 또 꺼낸 시진핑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핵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 성주에 사드를 배치했다는 주장은 지금 설득력이 없습니다. 미국이 중국과 러시아를 겨냥한 미사일 방어체제 엠디 전략이기에 중국은 사드에 관한 한 똑같은 입장을 견지하고 한국을 압박할 것입니다. 분배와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계속되는 혹세무민 표대면 언제든 하나에서 자사고인 상산고를 일반고로 전환하려는 김성환 전북교육감, 이재명 경기지사는 기업의 사내유보금이 천백조 원 보유세, 민주당 중소벤처기업부는 작년 말 협력이익 공유제 등을 얘기했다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는 뜬금없고 이체도 안 맞는 이재명의 산업유보금 과세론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빈부격차와 양극화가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분배 형평성을 주장하는 것은 극히 상식적인 일입니다. 이를 비판 또는 비난하는 것 자체가 혹세무민이죠. 규제와 관련 중앙일보는 말만 앞서는 서비스업 대책 무슨 소용인가 라는 제목의 사설을 내보냈고, 한국경제신문은 기업 얘기 안 듣고 만들었으니 따르라는 법이 너무 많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 기업 현실 반영 못해 대혼란 어, 우려된다. 산안법, 어, 화관법 모호한 조항 많아 부작용 속출할 수도 있다. 경제 활력은커녕 경영 의욕 꺾는 과잉 법령 정비 시급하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제조업보다 서비스 업종에서 더 정교한 규제가 필요합니다. 기업은 규제를 전제로 사업을 해야 합니다. 규제를 없애라는 주장은 무정부주의적인 주장입니다.
대학 등록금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십일 년째 등록금 동결, 재정위기, 대학에서 양질의 교육 가능할까? 아, 라고, 어, 주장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명박 정권이 대학 등록금, 대학 등록금 반값 공약을, 어, 하고, 어, 당선된 십일 년째, 십일 년째가 된, 이 지났는데, 그때 만약에, 에, 반값 공약을, 에, 실천했다면, 에, 지금쯤은 대학 등록 무상, 어, 실현에 관한, 에, 구체적인 방안이 얘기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클라우드 관련해서 한국경제신문은 외국산 잔치판된 클라우드 육성은 빈말이었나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외국 기업들의 한국 클라우드 시장 점유율이 육십칠 퍼센트에 달한다. 미국, 어, 터프츠대 연구팀이 평가한 국가별 데이터 총생산량에서 한국을, 어, 오 위로, 어, 규정했다. 이런 것도 이제 덧붙여 설명하고 있는데요. 어, 데이터 총생산량이 세계 오 위라면 그 비중만큼 한국에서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는 것 아닌가요? 어, 그것이 이상할 것이 없는데 이것을 비판하고 있네요. 불경기 관련해서 매일경제신문은 공략은 멈춰서고 재고는, 어, 쌓여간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오월 제조, 재고율은 전월보다 이 점 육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백십팔 점 오 퍼센트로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백이십이 점 구 퍼센트 이후 가장 높다라고 주장하고, 최저임금 동결과 탄력 근로제 확대로 기업의 인건비 부담을 줄이고 원격 의료와 공유경제 등 신산업에 대한 규제 개혁에 박차를 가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전지구적 자본주의 공황과 경기후퇴 국면의 반영이죠. 최저임금 동결은 실제는 삭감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재고가 누적되는 것을 해결하려면 오히려 최저임금 인상과 소득 증대로 구매력을 높여야 할 것입니다. 신자유주의 규제 완화의 결과가 지금 현상인데 규제 완화 타령만 하고 있습니다. 검찰 수사 관련해서 매일경제신문은 별건 수사 무죄 판결, 검찰 수사 관행 바뀌는 계기 되길 바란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본건 수사에 당연히 치중해야죠. 수장, 수사 중 별건이 나왔다면 본건 수사 후에 별도로 기소할 일이지, 본건 수사는 어디 가고 없고 이 별건 수사에 초점을 맞추는 방식의 수사는 옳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안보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합참 검열, 검열실 삼측항 입항 첫 보고 왜곡시킨 윗선 누군가 라고 지적하고 있는데, 당연히 진상을 조사하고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